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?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여기서 무얼 얼만큼 더 나아지고픈 걸까? 너도 똑같은 거 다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걸까?
안 할 거야! 안 할 거야. 이렇게 별로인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. 그만할래. 그만할 거야. 말리지 마. 안 할 거야. 이런 별로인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다고. 아니야. 한 번 더 해보자. 야, 포기하지 마. 근데 사실 그, 멜로디가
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 부러워하는 걸까? 감당하지도 못할 것들을 손에 꼭 쥐고서 여기서 무얼 얼만큼 더 나아지고픈 걸까? 너도 똑같은 거 다 아는데 내가 이기적인 걸까? 많이 가져도 난 아직 너 같진 않아. 아픈 기억들 위로 매일 혼자 걸어 난.
아, 모르겠어, 노래를 잘. 역시 역시 난 아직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. 준비해서 다시 불러줄게요, 나중에. 약속. 진짜로. 너무 전, 밤이라. 아, 핑계 대지 마. 핑계 대지 마, 핑계 대지 마. 응?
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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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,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. 난 더 더 더 크게 돼요.